아유, 정말. 이렇게 안 맞게 늙었어. 3번, 38번. 아이고, 이건 또 9번이야, 왜? 이게 지금 실화야? 이거 지금 실화냐? 아유, 그냥 무너지네, 그냥. 4번, 8번. 빗사이로 바꿔냐, 어떻게 번호가. 아유. 야, 안 맞아. 이렇게 하면 아니야? 아, 21세기 대목을 추위로 주는 게 말이 되냐고. 그래. QR이 나온다고, 진짜야? 헉, 진짜야? 보이면 안 되는 거네. 엔트리님, 안녕하세요. 예, 우리 모도님이세요. 밥 먹었어? 로또가 다 안 맞는다, 진짜. 아, 나 미칠 것 같아.
어쩌면 이렇게 비싸이를 막 갈까. 아니 이렇게 어떻게 비싸이를 막 가니. 5,000원짜리도 안 맞아. 세 개만 더 1등인데. 다섯 개 제가 모자라네. 진짜요? 맛있겠다. 원래 조금 짜파게티는 모자란데 먹게 되더라. 아이 오늘 3만원치 샀단 말이야 복권. 아, 번호를 내가 찍어볼까? 이거 업체에서 있잖아. 하는 데서 산 거야 이거. 그러니까 이게 가로로 이제 할 수가 안 되더라. 이 가로로. 이게 왜 가로로 안